지난 7월 인천에서 발생한 맨홀 질식 사고 당시 동료를 구하려다 숨진 고 이용호 씨가 3명에게 장기 기증을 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유족은 5남매 아빠인 이 씨의 아이들이 이 씨를 숭고한 생명 나눔을 실천한 자랑스러운 아빠로 기억하길 바라며 기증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7월 작업자 2명이 질식한 인천 맨홀 사고. 오폐수관로 조사업체 대표였던 이용호 씨는 당시 맨홀에 빠진 동료를 구하러 들어갔다가 유해가스에 중독돼 함께 변을 당했습니다. 뇌사 상태에 빠진 이 씨는 결국 사고 8일 뒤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이 씨는 마지막 숨을 다하기 전 세 사람에게 간과 양쪽 신장을 각각 기증했습니다.
기적적으로 이렇게 다시 심장이 뛰는 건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에게 생명을 주기 위한 또 시간이라고 저희들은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고.
5남매의 아빠인 이 씨는 선천적으로 한쪽 눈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평소 자신보다 주위 사람들을 먼저 챙기는 따뜻한 사람이었다고 이웃들은 회상합니다. 남겨진 5 아이들, 아빠가 그립지만 새 생명을 선물하고 떠난 아빠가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아빠는 착한 사람이고 예쁜 마음도 있고 우리 아빠는 슈퍼맨 같은 사람이에요.
필리핀 출신의 아내는 당장 아이들을 키울 생활비가 걱정이지만 용기를 내겠다고 다짐합니다.
여보, don't worry about our kids. I will do everything that I can.
불의의 사고였지만 소중한 생명 셋을 살린 숭고한 선택. 가족들은 이 씨가 어디선가 함께 숨쉬고 살아가고 있음을 마음속에 새깁니다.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보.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